할렐루야. 오늘 거룩한 주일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가려고 힘쓰셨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매일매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항상 분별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택함 받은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사단을 따라가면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사단의 길을 버리고 하나님을 항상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뉴스를 통해서 범죄를 저지르고 결국 경찰에 붙잡혀서 재판을 받고 형벌을 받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 중에 자신이 범죄를 저질러 결국 범죄가 드러나고 경찰에 붙잡혀 형벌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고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은 하나도 없을 겁니다. 아마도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은 자신의 범죄가 들키지 않을 것이고 자신이 저지르는 범죄도 다른 사람 탓으로 여길 것입니다. 운동선수들에게 있어서 공동적으로 지켜야 될 규율이 있습니다. 지켜야 될 규율 가운데에는 하지 않아야 될 것도 있어요. 하지 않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불법 약물을 먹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올림픽이나 국제경기, 세계 운동경기에서 불법 약물 복용을 하였다고 도핑 테스트에 걸려서 불법 약물 복용이 드러나게 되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왜 운동선수들이 왜 하게 될까요? 정상적인 훈련을 통해서 좋은 성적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약물을 통해 원하는 결과를 얻으려고 하는 욕심의 유혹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 같은 욕심으로 인해 운동선수 생활을 끝내야 하는 불행한 결말을 맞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유혹이 많은 세상에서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티비에 보면은 낭떠러지 계곡의 양쪽에 줄을 매놓고 외줄을 타는 묘기를 하는 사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사람은 쳐다만 보아도 어지러운 그 높은 곳에서 외줄을 타는 것은 정말 대담하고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외줄을 타는 사람을 보면 그의 손에 긴 장대가 들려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맨몸으로 줄을 타는 것도 쉽지 않은데 무거운 장대를 왜 들고 있겠습니까? 그것은 외줄 위에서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균형을 잡기 위해서입니다. 즉 장대를 잡고 어느 한쪽으로 기울이지 않도록 균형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 외줄에서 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성도들의 삶은 한평생 하나님을 붙잡는 믿음으로 살기 때문에 죄악으로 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팔십 세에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데 군대도 없고 능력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잡고 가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지팡이를 잡고 갈 때에 모세는 홍해를 건넜고 험난한 광야도 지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굳건히 붙잡고 믿음의 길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이 작고 연약한 다윗을 이길 수 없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윗의 손에 들려진 믿음의 문맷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시간 본문 말씀은 다윗이 사울로 말미암아 고난을 받는 중에 일어난 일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고난을 받고 있는데 그가 허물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잘못을 저지른 것도 아닙니다. 실수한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무엇 때문입니까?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믿는 것 때문에 사울 왕에게 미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편히 지낼 수도 없고 들에서도 마음 놓고 잘 수도 없어서 항상 도망다니는 신세가 되고 마른 거예요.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보면 다윗이 아둘람 굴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나라를 위해 할 일이 많은 사울이 나라 일은 제쳐놓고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왔습니다. 사람의 시기와 질투는 정말 무서운 거예요.
다윗은 사울의 추격으로 아슬아슬한 삶을 살아갑니다. 다윗이 나중에는 이스라엘 땅에서는 살 수 없을 것 같아서 결국 모압 땅으로까지 건너가게 됩니다. 모압 땅으로 또 블레셋 땅으로 살기 위해서 도피 생활을 하게 된 거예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다윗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로 갑니다. 그런데 사울이 그곳에서도 그곳까지도 쫓아왔습니다. 그리고 사울의 군대에 들키고 말아서 결국 죽을 뻔한 위기를 맞게 됩니다. 다윗이 이제 죽었구나 생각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은 그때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로 쳐들어옴으로 인하여 다윗을 잡으려는 아슬아슬한 순간에 사울이 블레셋 군대를 막으려고 갈 수밖에 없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이 시간 본문 말씀에서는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숨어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첩자들이 이곳저곳에서 많이 있었기에 다윗이 숨어 있는 곳이 알려지고 사울이 삼천 명의 병사들을 이끌고 다윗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목동 생활을 하였기 때문에 산지를 잘 알고 있었고 자신만이 아는 숨을 곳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의 한 굴에 숨어 있었는데 사울이 다윗을 찾아다니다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용변을 보려고 한 굴에 들어갔는데 우연히도 다윗이 숨어 있는 굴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도망만 다니던 다윗 편에서는 도리어 좋은 기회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따르는 부하들이 다윗에게 사울을 해칠 기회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사울을 붙여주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제 다윗의 손에 사울의 목숨이 달려 있게 되었습니다. 칼을 한 번만 휘두르면 더 이상 도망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그 순간 다윗, 사울의 옷자락만을 베고 말았습니다. 이에 다윗의 사람들은 자신들이 사울을 죽이겠다고 합니다. 그때 다윗이 사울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을 막으며 여호와께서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을 금하였다고 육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의 눈에는 다윗은 답답한 사람으로 보일 거예요. 다윗 자신이 사울을 해치지 못하면 자신들이 알아서 사울을 죽이고 다윗은 왕으로 세워줄 것인데 그것조차 못하게 하니 답답해 보였을 거예요. 여러분, 이 같은 생각은 바로 세상 사람들이 하는 생각이에요.
자기 이익 중심적인 생각의 세상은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다른 거예요. 그러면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첫 번째로 믿음의 사람은 인간적으로 아무리 섭섭하고 억울하고 힘들더라도 그러한 때를 믿음으로 극복해야 하는 거예요. 사울왕은 결코 좋은 왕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저버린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렇게 나쁜 사람이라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죽여서 복을 받을 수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 복은 어떻게 받는 겁니까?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굳건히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을 죽여서 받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두 번째, 믿음의 사람은 자신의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왕 때문에 죽을 것 같았습니다. 사울왕 때문에 그의 인생이 끝나는 것 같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어떤 어려움과 절망과 위기와 환난 중에도 자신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삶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반드시 승리한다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여러분, 사울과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가정에도 있고 직장에도 있고 심지어 교회 안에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세상에는 이런 세상에서는 상처를 받게 되는 것이고 속상한 일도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단의 종노릇하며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돈 몇 푼 때문에 무너지고 자존심 때문에 무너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나의 억울함을 아시고 내 형편을 아심을 믿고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날을 주시고 복을 주실 날을 믿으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이러한 믿음의 길을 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은 미움, 시기, 질투를 이겨내는 거예요. 여러분, 사울은 이것을 이기지 못하여 악한 죄가 되고 말았습니다. 다윗도 한때 정욕으로 인해 충직한 부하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 밧세바를 자신의 것으로 얻었지만 하나님의 징계를 피할 수 없었어요. 하나님은 다윗의 죄로 인해 그의 아들 생명을 거두어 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신의 욕심, 시기, 질투를 이기지 못하면 결국에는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은 이것을 능히 이기는 것입니다. 이 세상과 사람을 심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모두 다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미움, 시기, 질투를 물리치시고 온유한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믿음의 사람은 다른 사람을 짓밟고 올라가는 것을 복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사울은 사람을 미워하고 저주하고 사람을 죽이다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죽고 말았어요. 다른 사람을 향한 저주가 전부 자기에게 돌아와서 그의 아들 삼형제가 모두 죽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저주하고 해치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죄인 거예요. 만약에 다윗이 같이 사울과 부딪히고 싸웠더라면 결국 다윗도 죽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부딪히지 않고 피해갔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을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시편 육십이 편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시편 육십이 편 일 절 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한 사단 마귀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별의별 궤계를 다 부립니다. 사람을 미워하게 하고 갈등하게 하고 분쟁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믿음의 사람은 다른 사람을 살려주고 잘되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아멘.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어디를 가든지 필요한 사람, 유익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나쁜 삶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나는 살고 너는 죽으라는 사람이에요. 나는 행복하고 너는 불행하게 되라고 하는 삶인 거예요. 또한 내가 잘 되지 않으니까 너도 잘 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단의 생각이요 사단의 일입니다. 본문 삼 절에 보면 사울이 다윗을 찾아 수대가던 중에 용본을 보기 위해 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굴 안에는 금방, 굴 안에 금방 들어가면 굴 속에 있는 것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왜? 환하다가 깜깜한 데 들어가니까 안 보이지요. 그러나 굴 안에 있는 사람은 굴 밖에 있는 사람이 잘 보여요. 따라서 누가 보아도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거예요. 왜요? 다윗이 굴 안에 있는 걸 모르고 있고 사울은 그 굴 안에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 같은 상황은 사람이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기회라고 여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다윗의 신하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다 같이 사 절 읽겠습니다. 사 절 다 같이 시작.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다윗의 사람들 곧 병사들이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요, 하나님이 이렇게 생각하셔서 하신 것이니까 그렇게 그날이 오늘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다윗의 신하들뿐만 아니라 누구라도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 하나님이 친히 기름 부어 왕으로 삼으신 이를 내가 함부로 손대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다윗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합니까? 순종하였어요. 순종. 다윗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절대로 다윗 자신을 억울하게 하지 않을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공정하게 심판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사울을 버리시고 다윗을 사랑하셨습니까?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지만, 죄악의 길을 갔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고자 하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너무나도 혼란한 시대예요. 영적으로도 혼란한 시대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흔들리고 어려움을 겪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신월중앙교회는 하나님이 사랑해 주셔서 지금까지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한 것입니다. 어려운 때에 또 여러 가지 또 시험들을 우리가 겪게 되지만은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누구보다도 우리 각자 자신이 그런 시험들을 믿음으로 잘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서로 협력하는 가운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셨잖아요. 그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의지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잘 이루어갈까를 서로를 배려하고 사랑하는 가운데 이루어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고자 하고 그 길을 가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다윗과 같이 믿음의 길을 감으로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는 삶이 되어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활주일을 보내고 또 이제 오늘도 거룩한 주일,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을 잊지 아니하고 사랑하는 성도들이 거룩한 날 주 앞에 나와 예배하며 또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께서 핏값으로 사신 교회를 어떻게 하면 더 잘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잘 쓰임받게 될 수 있을까를 다시 한번 말씀 가운데 또 생각하고 깨닫는 복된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생각과 세상적인 아버지 하나님의 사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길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굳건히 붙잡게 해 주옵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이것을 잘 실천하고 행하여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우리 신월중앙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의 일터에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어려운 가운데에 곤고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하나님이 예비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맡겨신 모든 일들을 믿음으로 아름답게 풍성하게 이루어가는 성도들의 가정이요 일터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 환경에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성도들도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속히 회복되게 하시고 치료되게 하여 주옵시고 건강함으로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쓰임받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자녀들, 젊은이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혼란한 상, 생활, 상황 가운데에 방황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믿음의 길을 굳건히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고 꿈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게 해 주시옵시고 이 환난 어려움들을 잘 이겨나가는 이 나라 이 백성 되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도 은혜를 베푸시고 교만하지 않게 해주시고 겸손한 마음 주옵시고 나라와 백성들을 잘 섬기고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매일 모든 생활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어서 오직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바라보며 주 앞에 영광 돌리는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